뿌하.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나비입니다. 모두 잘 지내셨나요? 오늘 영상은 공략인듯 아닌 공략 크랩머더 불편입니다. 같이 보도록 합시다. 마물 특징입니다. 머리 부위에는 피해를 300% 더 받고 가운데 다리 부위는 피해를 100% 더 받습니다. 넉백하고 침묵에는 면역이 있고요. 사냥 규칙입니다. 사냥 시작 시 SP가 무려 20개로 시작합니다. 이후 턴마다 SP가 3개씩 회복된다고 하네요. 늘 아시다시피 체인 3 이상 쌓인 경우 무조건 확정적으로 치명 피해가 적용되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처음에 볼 것은 이제 조건 스킬입니다. 조건 스킬 같은 경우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처음에 무조건 이 스킬이 발동이 됩니다. 10턴 동안 마물 모든 부위에 100% 취약이 적용된다고 하네요. 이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첫 번째 스킬입니다. 꿰뚫는 집게입니다. 적에게 내 공격력의 200%만큼 물리 피해를 주고 추가로 10턴 동안 적에게 내 50%만큼 고정 피해를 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추가로 6턴 동안 속성 피해를 100% 증가시켜 준다고 하니 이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킬링 스트라이크입니다. 적에게 내 공격력의 200%만큼 피해를 주고 8턴 동안 적에게 고정 피해, 화상을 적용시키며 추가로 4턴 동안 치명 피해를 100% 증가시켜 줍니다. 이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결의의 개다리입니다. 모든 부위에 4턴 동안 주는 피해가 100% 증가하는 증강 효과를 적용한다고 하네요. 그 다음 죽음의 개거품입니다. 2턴 동안 마물의 머리 부위에 200% 취약을 적용한다고 하고 8회 공격하여 공격할 때마다 내 공격력의 75%만큼 물리 피해를 준다고 하네요. 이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은 이제 스피닝 데스입니다. 적에게 적용된 이로운 효과 제거 및 적을 즉시 사망시킨다고 하네요. 능력치 보시면 아시다시피 딱히 뭐 특출난 게 없으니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첫 번째는 물리 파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도록 하죠. 네, 여러분들 물리 파티입니다. 물리 파티 같은 경우는 리베르타, 레피테아, 그리고 셀리아, 빌헬미나, 그리고 우리의 이번에 주인공인 실비아입니다. 같이 보도록 합시다. 네, 여러분들 물리 파티입니다. 같이 보도록 합시다. 리베르타는 일단 온천 리베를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기본 레피, 그 다음에 바니셀은 바니셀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수비렐, 그리고 거무 실비아 써주시면 됩니다. 그럼 가보도록 합시다. 여기서 비례를 가운데 안 두고 끝에 둔 이유는 끝에다 둬야지 두 타겟을 노릴 수 있습니다. 위크 부분하고 빈 타일을 때릴 수 있기 때문에 저기 둔 거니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제 비례를 가운데 두셔야 되고요. 여기서 바꿔야 될 거는 이제 여기 수레피를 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에이전트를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에이전트 같은 경우는 이제 연운을 찍으면은 쿨감이 3턴입니다. 3턴이기 때문에 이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가기 전에 이거는 농셀로 바꿔주세요. 그럼 가보도록 하죠. 그럼 데미지가 나름 조금은 나올 겁니다. 그래도 역속이기 때문에 비르미나도 그렇고 약간 주는 모습이 실시간으로 보이시죠? 데미지가 은근 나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꼭 맞으셔야 됩니다. 맞으셔야지 더 큰 이득을 보실 수 있으세요. 참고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맞아야 됩니다. 맞아야 이제 치명 피해가 100% 증가되는데 극한의 이득을 보시려면은 이 셀리아도 내려주시면 될 것 같으나 저 같은 경우는 이제 10레클이 그냥 10무원만 하면 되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도록 하고요. 다만 리베르타는 이제 평타를 칩니다. 평타를 치기 때문에 가운데다 두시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가보도록 합시다. 참고로 여기는 해군 써주셔야 돼요. 그럼 데미지가 나름 나올 겁니다. 캬, 데미지가 좀 나오죠. 좋습니다. 그 다음에 무엇을 하냐? 여기서는 에이전트를 써주시는 겁니다. 에이전트를 쓴 다음에 그 다음에 거물을 쓰는 거예요. 이 점 잊지 마세요. 그 다음에 비르미나는 이제 이거 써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로 옮겨주시고요. 수비래 그 다음에 바니셀 쓰시고, 여기서는 이제 기본 레피, 여기서는 리베르타, 기본 리베르타 써주셔도 되고요. 근데 아마 SP가 안 될 겁니다. 온천을 쓰고 싶어도 안 되기 때문에 기본 리베르타 쓰셔도 돼요. 그럼 가보도록 하죠.
그럼 데미지가 나름 나옵니다. 나름 나오기 때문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입니다. 드디어 마지막인가? 한 턴이 더 남았네요. <laughs> 거무 써주시고요. 기본 리베르타, 농셀, 그리고 외피, 그리고 온천리베 써주시면 됩니다. 가보도록 합시다. 순간 착각했네요.
얍! 얍! 핫! 헛!
그럼 비렐도 나름 데미지가 나올 겁니다.
흥!
어떤가요? 무시 못하시죠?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은 이제 리베르타 써주시고 외피, 그리고 셀리아, 그리고 비렐미나, 그리고 마지막은 해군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럼 가보도록 합시다. 버프가 나름 잘 살아있죠. 슛.
얍! 하! 헛!
데미지가 나름 나옵니다. 여기서 캬! 보셨나요? 잡지는 못합니다. 제가 이게 좀 한이에요. 이게 좀 한입니다. 잡지를 못해요. 조금 차이로 9렙을 잡지를 못하네요. 같이 데미지 보도록 합시다. 데미지 같은 경우는 총 18이고요. 실비아가 한 13 정도 넣고, 아니네요. 가운데 이게 비렐미나였네요. <laughs> 그러면은 총 합쳐서 4, 12 정도 넣고 비렐미나가 5억 정도를 넣게 되네요. 어떤가요, 여러분들? 그래도 역속이다 보니까 비렐미나, 바니셀, 실비아, 체인 조합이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다음은 마법덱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죠. 네, 여러분들 마법덱입니다. 마법덱 같은 경우도 크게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 그냥 버퍼 리베르타에서 비레나로 이제 주 딜러 하실 애들을 이제 딜러 할 애들을 이제 그 실비아에서 모르페아로 바꿔줬습니다. 그럼 같이 가보도록 합시다. 마법덱입니다. 가보도록 합시다. 처음에는 비레나, 기본 레피, 바니셀, 그 다음에 수비렐, 그 다음에 선제, 모르페아 선제를 켜주신 다음에 여기 보이시면 바니걸을 켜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 애들은 평타, 평타로 바꿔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은 같이 가보도록 합시다. 참고로 마법덱은 그렇게 세지가 않아서 제 기준에서 세지가 않아서 8렙에서 진행했다는 점, 이 점 잊지 마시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할 것은 톱네나 해주시고요. 여기는 이제 레피를 켜주셔야 되는데 안 켜질 겁니다. 안 켜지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하나를 포기하셔야겠죠. 어떤 걸 포기하냐면은 그냥 가장 많이 드는 거 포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기하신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수레피 써주시는데 여기서 알아둘 게 하나 있습니다. 이제 애들이 이제 올 겁니다. 애들이 올 텐데 어차피 얘는 스킬을 안 쓰기 때문에 이 상태로 유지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모르페아가 여기서 소환을 하시게 되면은, 아, 얘도 빼야 되네요. 소환을 하게 될 겁니다. 소환을 하게 되면은 둘 자리가 없어서 여기를 두게 될 겁니다. 어차피 평타 평타 칠 거여가지고 어디에 두던 상관없기 때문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가보도록 하죠. 참고로 맞다, 잊은 게 하나 있는데 먼저 소환을 해 주셔야 됩니다. 먼저 소환하는 이유는 얘 보시면은 이제 속성 피해를 받기 위한 용도이니 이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가보도록 하죠. 소환하고 평타 평타를 때리게 될 겁니다. 그럼 여기서 속피를 다 받게 됩니다. 분신들도 다 받기 때문에 이 점 잊으시면 안 됩니다. 참고로 지금 분신이 하나 안 맞았습니다. 원래는 이제 맞았어야 되는데 이 점 알고 잘 옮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공격을 하셔야 됩니다. 공격도 좀 까다롭죠. 처음에는 이거 써주시고요. 몰페 같은 경우는 건너뛰기이기 때문에 가운데 두시면은 애들이 다 이쪽으로 몰립니다. 이쪽으로 몰리기 때문에 약점미를 못 때리기 때문에 끝으로, 끝으로 옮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차근차근 보시면 됩니다. 참고로 비레나는 상관없죠. 비레나는 상관없기 때문에 비레나는 제외하고 다 외피 효과 받을 수 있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비렐미나 같은 경우는 이 가운데 머리를 때리기 위해서 얘 1.4 쓰기 전에 먼저 때리신다는 점, 이 점 잊지 마세요. 그 다음은 차근차근 때리면 되는데 이 진한 보라 색깔 있죠? 이 진한색 보라색은 이 머리 부분을 직접 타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맨 마지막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가보도록 하죠.
제 개인적인 견해이지만 모르페아 대 그냥 하지 마세요. <laughs> 저는 그렇게 추천하는 편은 아닙니다. 사용하기가 너무 까다롭네요. 그래서 그럼 1.4가 적용되고요. 한 대. 데미지가 은근 세죠? 한 대. 한 대 더. 한 대 더. 한 대 더. 데미지는 나름 나옵니다. 나름 나온다는 점. 이 점 잊으시면 안 되겠죠. 다음은 이제 기본 래피 켜주시고요. 여기는 바니셀, 그리고 여기는 이제 끝났을 겁니다. 체인이 끝났기 때문에 때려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다시 소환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가보도록 합시다. 그래도 나름 데미지는 나옵니다. 그치만 너무 귀찮아요. 분신 사용하기가 너무너무 귀찮기 때문에 차라리 그냥 사용 안 하는 게 낫지 않을까. <laughs> 그 다음 이제 비레나 소환하기 전에 먼저 소환하고 비레나 한 다음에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러면은 같이 가보도록 하고 얘들은 일단 때려주시면 됩니다. 그럼 가보도록 하죠. 참고로 아셔야 될 게 애들 비레나 버프도 나와서 버프를 받으셔야 돼요. 미리 받으시면 안 됩니다. 어차피 역속이어서 잘 견뎌냅니다. 그러면 여기서 마지막으로 공격을 해주셔야겠죠. 공격하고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비레나 막턴이기 때문에 그냥 평타 쳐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 하기 전에 다 옮겨주셔야 돼요. 다 옮겨주시고 맨 마지막으로 옮기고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런 모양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가보도록 합시다. 비레미나를 꼭 저기 공격하는 이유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머리 부분이 300%입니다. 300%. 그렇기 때문에 머리 부분을 꼭 때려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바피 정도 걸리고 가보도록 하죠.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이렇게 넣게 됩니다. 그래도 비레나를 좀 더 머리 쪽으로 때리는 방법도 있을 겁니다. 근데 너무 귀찮네요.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은 보도록 하죠. 그러면 데미지가 10억. 그래도 10억 정도는 나옵니다. 그래도 나름 나오죠.
일단 합쳐가지고 모르페아, 모르페아, 모르페아 합치면은 대충 몇이나 1, 7, 8, 7, 8에서 한 8점 몇? 8점 몇까지 나오고요. 다들 자잘한 데미지인데요. 그래도 나름 빌헬미나도 데미지 나와서 총 합쳐서 10억 정도는 나오게 되네요. 네, 여러분들 잘 보셨나요? 네, 오늘 크랩머더 공략인듯 아닌 공략 불속성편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지금 영상 화면을 보시면은 애들 스펙이 나와 있을 겁니다. 대충 보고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약간 다들 힘드실 거예요. 특히 뉴비분들은 실비아 파츠도 없으실 거고 모르페아도 살짝 애매하지 않을까. 그래도 모르페아가 그나마 조금 있으시지 않을까 싶네요. 바니 모르페아 같은 경우는 배포니까 없으시려나? 그리고 또 기본 사도 모르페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스토리 깨시면은 영입할 수 있으니까 그나마 조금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쁘바 들어가세요.